어제 그 얘기가 잠깐 나왔잖아요. DKG 후이바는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먹을까? 무조건 전령이야. 무조건 첫 전령이거든요. 어제 그 얘기가 나오고 나서 한번 뜯어봤어요, 영상들을. 후이바 무빙을 보면은 무조건 전령이거든요. 전령 왔죠. 근데 항상 또 전령이 있을 때 레드를 들고 있어. 이번 호라이즌컵 중에 단 한 판이었나? 한 판이었나 빼고 다 레드 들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레드 먹고 전령이야. 첫 번째 판 전령이었죠. 두 번째 판 전령이었죠. 세 번째 판 무빙을 보면은 또 전령이죠. 집 갔다가 전령. 그걸 레드 들고 있죠. 보면은 여기에서 지금 레드 챙기고 집 갔다가 전령으로 뛰어요. 그냥 무조건이에요. 그리고 이 전령이 얼마나 구르는 데에 있어서 컸냐면, 이 돈을 보시면은 전령 잡기 전까지 3,600원이거든요. 그죠? 3,612원이었는데 이거 먹자마자 4,035원 됐거든요. 420원. 지휘자 특성을 들었을 거예요. 지휘자 특성 들어가지고 120원 추가돼서 420원 먹고 거기에다가 바로 타워를 밀죠. 봐봐, 4,735원이 됐어. 순식간에 벌거든요. 이걸로 계속 굴려나가는 거야.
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운영 하나는 저런 거고, 그리고 후이바의 움직임 중에는 정글몹을 거의 남기진 않는데 정글몹 짜잘한 거 먹으려고 레드 쪽 정글을 다 돌았다가 블루 쪽 정글을 다 돌고 그런 식의 무빙은 많이 안 일어나요. 이쪽 그러니까 버프 하러는 가는데 작은 거 먹으러 왔다 갔다 하진 않는 편인 것 같고, 이게 확실히 후이바가 메인 오더라는 게 느껴지는 게 그때마다 이제 그쪽 라인에 할 일이 있게끔 만들어 주더라고, 팀원들이. 처음에는 라인을 같이 먹으면서 성장하는 시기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보통 그렇거든? 몰아준다고 생각을 하면. 근데 방금 제가 말했듯이 버프 먹고 그쪽 이제 일을 내러 가는데 그런 상황이 나오면 이제 땅굴 파서 같이 라인 먹는 식, 그런 식인 거고, 변수가 두 번 일어나거든요. 전체 판 중에 두 번을 못 먹은 판이 있어요, 전령을. 첫 판이랑 세 번째 판이랑 비교해보면 좋은데, 첫 판에도 코르키랑 피오라를 쓰고 세 번째 판에도 코르키 피오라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뭐 그대로 또 전령으로 가버렸죠. 그리고 세 번째 판에도 똑같죠. 근데 여기에서는 얘네가 반대 선택을 하거든요. 처음으로 보여지는 모습. 후이바의 용 선택. 근데 여기에선 왜 그러느냐, 돈 차이가 보면은 이미 피오라가 400원 차이로 이기고 있고, 그리고 루나가 특급 폭탄 배송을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견적이 나왔나봐요. 이건 정면에서 절대 못 싸운다. 그 정도쯤 되니까 이제 반대편을 선택하더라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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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